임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그날 그 다락방처럼 임하소서 지금 이곳으로 바람과 불꽃처럼 모든 하늘의 권세 주께 있으니 우리를 보내사 모든 민족
예, 이번 제25회 유럽 목회자 세미나에서 우리 한별 목사님의 풀림 집회, 성령 집회 시간 시간 저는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목회하면서 선교하면서 힘들 때도 많고 또 풀리지 않을 때도 많이 있었는데 이번 목사님의 말씀을 통하여 목회가 풀리고 또 선교가 풀리고 특히 무엇보다도 하나님 관계가 풀려야 된다는 말씀 듣고 크게 도전을 받았습니다. 이제 더욱더 우리 인생의 연약한 부분과 빙하된 부분들을 풀리시는 성령님을 의지하면서 나의 목회 속에 또 선교 사역 속에 하나님 성령께서 운행하시는 그런 사역을 더욱더 사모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귀한 목사님 보내주셔서 저도 많은 도전이 됐고 성령의 은혜를 많이 받았지만 참석하신 많은 목사님, 선교사님들 또 사모님들도 큰 은혜 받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특별히 유럽교회가 많이 쇠퇴하고 있는 이때에 다시 한번 유럽에 우리 한별 목사님의 이런 집회를 통해서 성령 운동이 다시 불붙듯이 일어나서 그 옛날 과거에 하나님의 영광과 진리가 이 땅에 가득했던 것처럼 다시 한번 유럽 땅에 부흥이 일어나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사모하며 이제 기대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한별 총장님을 만나게 돼서 굉장히 기쁘고 앞으로 큰 비전을 갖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성령 충만한 분들은 가끔 있지만은 이렇게 이중 언어를 자유롭게 구사해서 그 구라파 현지인들에게 강력한 메시지를 전해줄 수 있는 분들은 별로 많지 않기 때문에 아마도 이 마지막 시대에 한별 총장님이 구라파 현지인들 다시 일깨운 데 있어서 큰 역할을 감당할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별 총장님에게 놀라운 하나님의 비전을 주셔서 콜로세움에서 2020년 집회를 꿈꾸신다고 그러는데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은 콜로세움에는 수많은 우리의 신앙의 영적 선배들이 피를 흘려가면서 순교한 현장이기 때문에 거기서 만약 집회가 이루어진다면은 엄청난 영적 파워가 일어나리라고 확실하게 믿고 또 참 굉장한 일이라고 생각하고 또 감사를 드립니다. 수년 전에 온누리교회 하용조 목사님이 로마에서 많은 성도들을 보내서 5,000명과 함께 로마의 거리를 걸으면서 복음을 전하는 그런 전도 집회를 하려고 했다가 하지 못하고 소천하셨는데 그 비전의 어떤 연장선상에서도 아마 이런 일들이 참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 아니겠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로마는 정말로 순교자들의 피로 점철된 그런 도시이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한번 이태리 사람들, 세계 사람들을, 구라파 사람들을 영적으로 일깨워주는 일을 한다고 하는 것은 어마어마한 아마 의미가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난 그 일이 꼭 이루어지기를 소망하고 또 기도를 합니다. 감사합니다.